좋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어, 저에게 매주 사랑과 또 믿음의 좋은 격려사를 해주신 이용균 로얄 마스터님 모시고 조회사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또 어떤 또 이야기 해주실지 기대되네요. 이용균 로얄 마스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네, 여러분, 사랑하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어, 안에 있으면은 밖에만 계속 나가고 싶을 정도로 좋고, 또 어제 오늘은 또 여름이 다시 온 것 같이 또 덥기도 합니다. 뭐, 또 이 줌 안이 굉장히 화려합니다. 이 배경화면도 그렇고, 여러분들의 옷차림도 그렇고, 그래서 굉장히 보기가 좋네요. 어, 오늘 스피치 하신 분들 뭐 다 기억을 못하지만은, 어, 우리 요리 삼십오 년 하셨다가, 어, 이 애터미를 만나셔서 정말 제대로 공부를 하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어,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, 행동이 자주 하다 보면 습관이 되고, 그 습관이 인격을 만들고 그 인격이 운명을 바꾼다는 얘기 참 많이 들어왔었습니다. 하지만 이 애터미에서 이 말처럼 딱 맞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여러분들도 생각만 바뀌면 마지막에 운명까지 바뀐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완전 진짜 확인된 철학입니다. 어, 중국에서 사시다가 오셔가지고 또 한국에서 이렇게 사업을 하시면서 당당하게, 어, 시나리오를 발표하시는 우리 사장님도, 그리고 또 우리 고선숙 사장님, 정말 은행원으로서 그 숫자밖에 모르고 했던 그 좁은, 좁은 세상에서 나와서 이 애터미에 적응을 잘 해 나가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김종진 사장님은 우리 제 산하의 그룹의 보물인 것 같아요. 어, 정말 선한 영향력을 앞으로 많이 재능 기부를 하실 것 같아요. 봉사 점수가 천팔백 점이라고 하는 게 정말 존경, 존경스럽습니다. 어, 저는 늘 마음만 있고, 어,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도 못 가고 있는데, 어, 또 한번 용기를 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. 정말 우리는 꽃씨를 뿌리면 꽃을 보는 거잖아요. 우리가 얼마나 지금 그때 왜 꽃씨를 안 뿌렸던가 그 후회를 우리는 인생에서 많이들 하고 사는데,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씨를 뿌리고 있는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 애터미 사업이라고 하는 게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부터 저는 늘 오토 판매사의 가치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하잖아요. 완전한 성공자라고 하는데 정말 완전한 성공자가 맞느냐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오늘 또 우리 은행원으로서, 어, 정말 그 돈의 가치를 잘 아시는 우리 사장님이 육만 원 받는 게 팔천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틀리다라고 주장할 수 있나요?
그걸 계산해 봐야 돼요. 내가 육만 원 받는데 팔천만 원 갖고 있는 거 맞아? 라는 생각. 그런데 육십만 원이면 팔억입니다. 육백만 원이면 팔십억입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크라운 리더스 클럽에 들어가면 이제 사백억의 가치를 갖고 있다라는 거 저는 완전히 인정합니다. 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우리가 지금 얻기 위해서 씨를 뿌리는데 그 대가가 어떤 거냐면, 그동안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봐오면서 정말 사소한 대가를 지불하기가 어려워서 이 어마어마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본 거예요. 언제나 우리는 선택을 잘 하는 것은 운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집중은 우리들의 노력이죠. 애터미를 만났다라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천운이라고 말을 하고, 어? 세상 다시 없는 기회라고 말하는데 그 기회에 대해서 어떻게 현실적으로 정말 운을 현실로 성공에 앞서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노력을 하셔야 된다. 저는 어젠가 커피 한 잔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커피 한 잔을 만드는데도 레시피가 있습니다. 그걸 배우는 거죠. 레시피 배우러 가서 이십 그램의 커피를 간다. 한 잔 만드는데요. 그 다음에 물을 구십 도까지 데운다. 일 분간 사십 그램의 물을 넣고 뜸을 들이다가 팔십 그램의 물을 또 넣고 일 분간 또 타임을 기다리다가 그리고 원을 그리면서 저으면서 삼십 초간 육십 그램의 물을 더 붓고 총 이 분 삼십 초 후에 빼낸다라는 거죠. 자기가 진하게 먹고 싶으면 물을 좀 줄일 수 있고 또 묽게 먹고 싶으면 물을 늘릴 수 있지만 이와 같이 정말 커피 한 잔에도 그런 정확한 레시피가 있고 그걸 배워야만 된다라고 하는데 우리 애터미 하시는 분들이 이 어마어마한 이 가치를 얻기 위해서 여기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셨는데 어떻게 하고 계신지 제 생각이 났어요. 이 얘기를 듣고. 그래서 제가 다시 어? 돌려서 들으면서 적어봤습니다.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니까. 제가 아침마다 아침 마음의 양식으로 먹고 있는 우리 김동호 목사님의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저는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지금 듣고 있는데요. 삶에 필요한 많은 지식들을 줍니다.
그리고 그 외에 수많은 글들이 오디오북으로서 나와 있고, 뭐 내가 알고 싶은 모든 것은 다 있죠. 유튜브에 없는 거 있습니까? 요즘 밤 많이 나오니까 밤 껍질이 어떻게 하면 잘 벗겨지는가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떤 이제 요리사도 필요 없을 정도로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정말 이 애터미라고 하는 회사가 세상과 얼마나 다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매일 맥스웰 리더십을 제가 보냅니다. 과연 읽어보십니까? 사람을 얻는 방법을 매일 보냅니다. 읽어보십니까? 뭐 읽어봐도 다 아시는 걸 겁니다. 하지만 안다고 안 읽는 차이와 알아도 또 읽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. 수없이 반복적으로 듣고 읽고 보다 보면 실탈에 나오듯이 자기 입에서 나옴으로 해서 그때부터 이제 자기 말이 나오고 행동이 바뀌고 뭐 인격까지 성공까지 운명까지 바뀌게 되는 거예요. 이 사업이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십니다. 근데 저 혼자 쉽다고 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저는 쉬웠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다 모두 어려운 것 같으니 내 기준으로만 쉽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, 그래서 많은 질타와 잔소리를 했는데 또 오늘 또 인문학을 배우다 보니까 힘내라고 하면 또 안 된다고 하죠. 그 사람의 그 어려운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니 이제 또 말을 또 아껴야 되지 않나 싶어서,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까? 정말 저는 내일부터 아침에 센터에 출근할 계획입니다. 매주 화요일마다 출근을 해서 이제 뭐 자유에 의해서 나오겠죠. 언제든지 우리는 자율이었죠. 언제 뭐 누가 출석을 부르거나 뭐 학점을 주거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도 우리 애터미 하시는 분들은 거의 두 번 이상 다 맞은 것 같고, 그래서 두 번 이상 맞은 사람으로 한해서 이제 강의장에 들어올 수 있도록, 뭐 그래 와도 이제 마스크도 쓰고 해서 정말 답답한 문제들을 서로 한번 풀어보고 논의해볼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. 이대로 뒀다가는 안 되겠는 거예요. 정말 세월은 유서와 같이 쏜살처럼 흘러가고 있는데 뭐가 지금 없어서 여러분이 어려웠냐면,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. 아삼육이다. 저거 둘이는 딱 아삼육이다라고 합니다. 오늘 인문학에 그 나오는 거예요. 한 명만이라도 딱 나와 마음이 맞는 나를 인정하고 서로 믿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된다는 얘기를 내가 오늘 하려고 오늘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 인문학에서 말을 해버리네.
그 한 명입니다. 한 명. 그 한 명만 있으면 그 한 명과 서로 생각을 합하면서 또 한 명을 만들 수 있어서 우리가 두 라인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물론 밖에서 살아오면서 이런 교육이나 이런 강의를 듣지 않고 왔기 때문에 그냥 나 기준으로 내 상식대로 내 체질대로 내 성격대로 살아온 거 맞습니다. 그런데 이제부터 애터미를 만나고 나의 명확한 인생 시나리오가 설계가 되고 나면 바꿔야 돼, 바뀌어야 돼요. 지금부터 바뀌어도 늦지 않습니다. 애터미는 평생 할 사업입니다. 그러므로 과거에 인맥이 있었던 없었던 상관이 없습니다. 인맥이 있으신 분들은 인맥을 활용하시면 되고, 인맥이 없으신 분은 지금부터 인맥을 만드는 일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몇 년 할 겁니다. 지금 애터미 현재 십오 년의 역사가 흘렀는데 십오 년 동안 또는 거기서 오 년은 빼더라도 십 년 동안 인맥을 만들었으면 지금쯤이면 아마 모두들 웃을 수 있는 날이 됐을 겁니다. 그런데 인맥이 없다고 만들지 않고 인맥이 있지도 않으면서 어렵다고만 했던 모습이죠. 정말 여러분들 이 애터미를 아무리 생각해도 회사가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 모든 시스템은 들으면 들을수록 알면 알수록 시험 문제를 다 알려주고 정답까지 다 알려주는 그런 회사인 것 같은 거예요. 우리가 성공하는 길을, 성공하는 방법을 회사가 시험 문제까지 내고 정답까지 알려주고 옆에서 가정교사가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, 그, 그 삼 번이야, 삼 번이야 이렇게 알려주는 것 같은 이런 시스템 속에서 내가 성공을 못한다면 결국에 우리는 시간이 흐르고 나서 후회밖에는 할 게 없다라는 거죠. 왜 그때 내가 씨를 뿌리지 않았던가 라고 합니다. 정말 여러분들 간곡하게 당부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들보다 먼저 시작했고 저는 시작할 때 어렵게 시작했잖아요. 근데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상황이 과연 여러분들이 도저히 못할 것을 제가 혼자 해냈는지, 여러분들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서 했는지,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지, 여러분의 가족들은 어떤 관계가 되는 건지, 내 인생 시나리오는 명확하게 썼는지, 꿈은 가졌는지, 목표는 세웠는지, 결신, 결심, 결의 결단은 했는지, 이 성공의 팔 단계를 오십 번을 듣고도 그냥 한글 공부하듯이, 예? 한글 공부하듯이, 읽기 공부하듯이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 정말 진실되게 이 애터미 회사가를 믿으면 됩니다. 회사가 못 믿을 구석을 단 한 번이라도 보여준다면 그때 가서 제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주겠습니다. 회사가 지금까지 이 코로나 시대에도 단 한 곳에서도 회장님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아시면 아실수록 정말 여러분의 성공을 끝까지 안내해 줄 거라는 믿음이 생기면, 내가 성공할 거라는 확신이 생기면 함께 성공할 사람들이 막 보인단 말입니다. 그렇지만 그들은 또 거절하고 뭐 나에게 모멸감을 주기도 할 겁니다. 그걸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왜? 그들은 아직 이 애터미의 진가를 모르니까 말입니다. 정말 이 좋은 날, 애터미하기 딱, 딱 좋은 이 가을날, 파트너들과 함께 좀 산에도 가시고 꽃보러도 좀 가시고 열심히 네트워크 마케팅은 네트워크 마케팅답게 방판하신 것처럼 물건 들고 팔러 다니는 시간을 파트너와 스폰서와 함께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하면서 오늘 제 얘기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.
네, 총장님의 간절함, 함께 성공해서 잘 살기를 바라는 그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어, 또 우리 든든한 스폰서님이시고 리더로서 이렇게 굳건히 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이용균 총장님의 조회사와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감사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공지사항 말씀드리고 오늘 사원으로 아침 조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공지사항은 수요일 통합조회 저희 비전 강의 있죠? 정정훈 스타마스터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많은 분 초대해 주세요. 그리고 오늘부터 애터미스쿨 이십육 기하고 또 내일부터 에이비엘 코스 오 기 시작되는데요. 교육 일정이 너무 많죠? 그래서 챙기시는 센터장님 또 스폰서 사장님들께서는 수고가 정말 많으실 건데 어, 그렇지만 또 파트너님의 성장이 조직의 성장인 만큼 애터미 스쿨과 에이비 코스 참여하시는 사장님들께 많은 관심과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오늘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어, 오늘 배운 어떤 내용들 또 팁 같은 걸로 오늘 또 이번 주에도 정말 애터미로서 성장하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훈 외치겠습니다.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. 사훈 대창 준비!
야!
시작!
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믿음의
경영한다. 손이
아.
아자, 아자.
아자.
수고하셨습니다.